안녕하세요, 재영TV입니다. 뭐지? 잠깐만요. 자, 오늘은 이름 테스트. X 하세요. 위에 X. 위에.
에이.
위에 X 있잖아요.
아, 오케이, X.
자, 스타트 하세요. 자, 일단 나의 미래 자동차는 눌러보세요.
네, 나의 미래. 잠만.
스타트.
아, 스타트. 나의
맨 밑에, 밑에, 밑에.
미래 자동차는?
노란색 있잖아요.
아, 나의 미래 자동차는?
아, 제 이름은 양재영이고요. 성은 이제야 공개됐네요.
뭐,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성은 이제. 오! 제 미래 차예요. 당신 이름을. <laughs>
대화하면, 어떻게 해요?
아! 그 다음, 이거 누르고 여기 체크 누르면.
어?
오!
좋다.
전 이런 거예요. 보세요. 보세요.
그럼 이거,
자, 과연.
나와 어울리는. <laughs> 똑같다?
완우님의.
오, 똑같네, 이거!
오, 그물 쓰레기 차네.
뭐 검색하면.
저는 이제 아영님 차, 아영님도 저랑 성이 좀 똑같고요. 이름이 많이 들어가요. 와, 아영님 차.
김지숙이 누구야? 직성녀는 뭐야?
<laughs> 있잖아요. 이거 해보세요. 미래의 내 집은.
전생에 나는! 전생에 나는 누굴까요? 전생에 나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예! 이거 딱 눌러주시면 전생에 나는 참하게 생겨서 사기를 치던 국민. <laughs> 이름 뭐야?
일로 오세요. 미래 내 집.
미래 어디?
잘 살펴보세요.
미래 내 집은 거지집 같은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자, 과연 제 이름. 있잖아요. 박윤남님은 거지집 나왔어요.
응. 잘못했다.
과연. 오, 내 집, 내 집. 위에 보세요.
오, 좋네. 딴!
이 몰라요. 박윤남님은 보세요.
나 이거 시골집. <laughs> 이거 좋은 거야. 이거 나쁘지 않은 거야.
과연 완우님의 집은.
나와, 이런 구멍은 뭐야?
과연 이런 거 좀 좁은데?
이런 공학은 뭐야?
이런 거 몰라요. 있잖아요. 그럼 이거 하세요. 내가 죽기 전에 한 말.
내가 죽기 전에 한 말?
전생에 나는 과연.
나 전생에 나는
<laughs> 아까 <laughs> 채원호님은
<laughs> 참하게 생겼지만 사기를 치던 군인.
<laughs> 사망
참하게 생겨서는 가 끌고 산책만 하던 장의사. <laughs> 산책만 하는 자. 나와 어울리는 동물은?
개를 끌고. <laughs>
나와 어울리는 동물.
과연.
검색! 아, 이거 아니고.
아, 이거지?
딴.
과연. <laughs>
아, 귀여워.
그럼 저는 뭐, 나는 캐릭터가 뭐로.
남자 연예인 나와.
이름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저 어울리는 캐릭터, 나루토의 록리입니다.
알아.
나루토 알아요?
엑소케이의 리더 수호입니다. 뭐야? <laughs> 뭔 소린지 모름. 전생에 나는?
내가 죽기 전에 한 말 해보세요.
잠깐만. 나와 어울리는 캐릭터. 피카츄 나와라.
자,
피카츄, 라이츄,
미카츄 라이츄. 좀,
바이리고. 드래곤볼의 프리더입니다.
아, 나 진짜. 내 죽기 전에 한 말, 조만간 지옥 정보에서 보자.
어디?
내가 죽기 전에 한 말.
내가 죽기 전에 한 말.
그리고 난 내가 태어난 이유.
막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 이러고 <laughs> 나오는 거 아니야?
죽기 전에 한 말.
스마트폰 할부 아직 안 끝나. <laughs> 이순신, 이순신.
내가 태어난 이유는 노래방에 가고 싶어서입니다.
<laughs> 이순신 나오나? 어, 뭐야? 이순신 했는데 I like that.
<laughs>
내가 태어난 이유. What's this?
나와 어울리는 동물.
원, 우, 검색. 빰!
나와 어울리는 동물. 아, 귀엽다.
당신이 태어난 이유는 아이유를 <laughs> 만나기 위해서입니다.
<laughs> 이거 보세요. 저와 어울리는 동물.
어, 귀여워.
아니. 그러면 나의 숨겨진 초능력은?
어디?
일로 와보세요. 이쪽으로. 자, 과연. 보세요. 여기 있어요. 양재영. 자, 제 이름은 과연 매력.
매료 능력.
자심이라도 조금이라도 사심이 있는 자나 사물을 돌로 만드는 능력. 내가 돌로 만들어줄까?
초능력, 금손 조종. 금손을 조종하는 능력 뭔 소리야?
손을 조종한다. 이거 다 조종해.
이 손! <laughs> 이 손으로 자기 칼을 들게 하고 자기 심장에 찌르게 하네. 내가 제일 사기다!
금속 뭐임? 금속.
내가 죽이. 나와 어울리는 직업.
자신에게
나와 어울리는 직업.
일로 와보세요.
매료 능력.
다롱이 차는 뭐지? 어? 다롱이 자동차는 뭐지? 다롱이
이거 뭐야? 나 어울리는 직업 이거래.
나와 어울리는
어? 아, 나 이거 이름궁합해서 다롱이하고 최완호 해봐야지.
여자 다롱이잖아.
다롱이. 잠깐만 이것만 하자.
끊음.
어, 끊었어. 사랑도 우정도 아닌. 그냥 아, 솔직히 아니다.
미래 다롱이 자동차는? 마누님이 키우는 강아지 이름 다롱이입니다.
진짜 나와?
다롱이 자동차. 와우! 다롱이 자동차!
야! 야! 나와 어울리는 캐릭터 다롱이.
우리 어머님 차.
다롱이.
와우! <laughs> 우리 엄마 차. <laughs>
애인이 생길 확률.
우리 고모차.
애인을 내려주세요.
고모집.
당신은 에?
우리 고모집은 이렇게 됐습니다. 와, 고모집.
오, 오, 오. 야, 나 애인이 생길 확률 이거다. 당신은 애인이 생길 확률은 당신이 9시 뉴스에 출연할 확률과 같습니다. 0%란 말인가? <laughs> 0%란 말인가?
연애 운세는 연애 운세 최완 초 연애 운세.
당신의 확률 다 와 봐봐. 당신의 애인이 생길 확률, 타임머신이 개발될 확률.
<laughs> 그럼 너는 안 생기겠다, 야. 사고가 있지. 사고가 있대. 사고가 있대. 이러면서. 우리 엄마랑 나랑.
여기 여자, 여자, 여자. 차시은. 내 친구 차시은. 차시은.
난 내 짝이랑 해봐야
이름 궁합. 꿈도 크다. <laughs>
내 짝.
차시은이랑 최완우 해볼까?
아,
<laughs> 원우님 이름을
꿈도 크다.
혼자 좋아하지요? <laughs>
그건 차시은 보고 말해라. 나 차시은이 누가 뭐래도 우린 친구.
우리 친구.
여기 나왔어. 내 짝하고 하니까 우리 누가 뭐래도 우린 친구 나왔어.
<laughs> 내 친구 처음에는 잘 돼가는가 싶어. 너 역시 깨질 사이.
김, 앙, 그,
차시은 대 차시은 해볼까? <laughs>
기.
이거 봐, 이거 보세요. <laughs> 거짓 사랑. <laughs> 설마 여기 설마 우리 아버님 이름. 과연 우리 아빠랑 친구 차시은이 후회하지 마라.
17금에 사자성어.
아닌가? 그럼 여기 양아영, 아영님 해볼까?
빤, 빤, 사자성어. 인생을 함축한 사자성어는 오입쟁이입니다. <laughs>
전 세계 부부 사이.
오입쟁, 어? 엄마 전세계 부부 사이를.
우리 친구 송정우 님. 자, 과연 혼자 좋아하지 마.
혼자 좋아하지 마.
사자상.
세 개 늘었어?
전의 운세. 자, 제 이름
중국인?
새로운 사람을 찾는 경우는 천천히 진행되는 시기이다. 마음이 급하기 때문에 무리한 방법을 생각해내도 이거
빰! 이거 봐봐. 후회하지 마라. <laughs> 후회하지 마라.
급하기 때문에 우리 방법을 생각해내는.
야, 이거 봐봐.
응?
자, 내가 이거 애랑 내 친구거든, 둘 다. 봐봐, 봐봐.
여자? 남자?
봐봐. 남의 부러움 살 정도로 다정한 커플.
와우. 그럼 내가 그러면 나의 결혼 정년기는?
정령 나도 해봐야지.
오케이, 남자. 제 이름 입력하고요.
45살.
결혼 정년기는 45살입니다. AB형 아내를 만나 아내에게 잡혀 살며 토끼 같은 자식하며 <laughs>
나의 결혼
불행한 결혼을 생활할 것으로 보입니다.
나도.
설마.
딴, 딴, 딴. 결혼기 24살입니다. AB형 아내를 맞아 등등의 위치를 살며 토끼가 쓴 자식 10명. <laughs>
<laughs> 진짜 보여드리겠습니다. 결혼 아내를 와느님은 24살에 결혼을 합니다. 자, AB형 아내를 만나 아내가 동등한 위치에서 살며 토끼 자식 10명을 낳아 행복한 결혼을 <laughs> 생활을. 왠지 우리 친구 이상혁님,
이거 어떻게 취소해?
상혁님 어제 있잖아요. 제 라면에 트럼했어요. 이협, 이상혁.
난
<clears throat> 자, 이상혁님은 45살에 결혼합니다.
첫사랑 보고 싶.
AB형 아내를 만나 아내에게 잡혀 토끼 같은 자식 한 명을 낳아. <laughs> 나랑 똑같네.
난 10명인데?
나랑 똑같네.
난 10명인데. 토끼가 나와 어울리는 10명.
설마 우리 선우님, 박선우님. 자, 한 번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나도.
25살 B형 아내를 만나 아내와 동등한 위치에서 살면서 왼수 같은 자식 6명을 낳는데요. 불행한 결혼. 일단 1편 마치겠습니다.